자, scav부터 다녀오죠. 오랜만에 스워트 하나 한번 갈까? 아, 여기구나. 여기 스폰이면 여기 탄상자 나왔는지 봐주고, 안 나왔으면 여기 탄상자 봐주고. 어, 비탄 같은 건 먹지 않아요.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뭐 안 떴죠? 에라이 테테다.
Ща к барыгам, а потом по бабам.
Hello hello. 뭐야 씨발. 나가 좀 새끼. 아, 여기도 털렸다. 야, 여기 원래 닫혀있는데. 아휴, 가서 쌀레 하나 바꿔 먹어야지. 회관 주유소 안쪽 방? 아, 별로네. 헉! 신데렐라는 어려서 부모님을 잃고요. 계모와 언니들에게 구박을 받았더래요. 왕자님 만나신 거지 한잔해. 인생 떡상 하신 거지 한잔해. 아, 어, 또 여기야. 젠장. 나 오늘 여기 뭐, 어, 어, 와우. 감사합니다. 비트코인, 비트코인, 비트코인 딸줄이고요. 역시 니키타의 딸. <laughs> 니키타의 딸이다 이 말이야. 니키타한테 잘했어야지. 난 니키타한테 뭘 얼마나 잘했길래 이렇게 주는 거냐, 키타야. 왜 색방 털렸겠지? 털렸네요. 아니야, 지금 한 푼 한 푼이 소중해. 되색방은 털렸네. 이렇게 되면 이 층 바로 갑시다. 예, 저기 저금통이 야스하고 있어서 별명이 되색방이에요. 돼지 야스방. 음... 어, 니콘 카메라 렌즈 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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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니까! 그니까! 오! 오! 이, 오!
진짜 딸인가? 니키타 친자 검사를 해봐야.
미쳐버렸다. 아, 뭐 그냥 이거 뭐 파밍 해야 되냐 얘들아? 그냥 나갈까? 뭐 굳이 파밍 해야 되나 싶네.
내가 돈까지 쓰면서 기도한다. 피엠씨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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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찡냐에게 피엠씨의 형벌을 내려주세요.
아...
아, 응, 우마. 응, 탈출지 고압, 우마이. 우와! 우마 스기르! 어이, 어이! 이빨이 썩어버릴 거냐고, 젠장! 오, 앵무새! <laughs> 젠장! 오, 간다! 어, 가운데? 깨브 아닌 것 같은데? 저쪽에 스폰 있죠? 지난번에도 저기서 하나 쏘던데. 어? 진통제 안 가져왔다. 아, 근데 이부프로펜 어디 간겨? 그러면 할 수 없지! 치코리타! 어, 온 김에 잡지나 좀 가져갈까? 그런 것 같은데. 아, 알아, 알아. 아닌데 저쪽 먼저 보려고. 안 물어보는 건 훈수라니까. 돈 내고 하라니까. 네, 감사합니다. 여기가 아니군요. <laughs> 여기가 아니군요. 감사합니다. 에, 백발 탄창 굳이? 어! 있다. 아이씨! 아! 아! <laughs> 짜증나. 으. 으. 아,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예, 감사해요. 아, 여러분들 돈 주신다. 근데, 아, 돈 주신다는데, 감사하셔야지. 예, 오빠바 레덱스 안 떴잖음. 레덱스 없잖음. 어, 깜짝아. 우와, 살아있었네. 감사합니다. 에헤. 아마도? 아우, 진짜 죽여! 아, 진짜. 죄송합니다. 아우, 씨. 감사합니다. 뭐, 완료.
고통효과 탈수도 똑같이 들어가죠. 바로 들어갈까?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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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장수해야 한다. 네가 플레이 꽂아서 이번 판 조질 것 같잖아. 아이고, 아우! 아, 아, 아. 어우, 깜짝아, 씨. 어디서 쏘는 거야? 똥 싸겐데 너무 못 쏴. Scav 아닐까?
이거 하나 살고.
어, 어, 잠깐만.
그거 말고 이어서.
으아! 으아! 안 된다. 안 된다, 이 새끼야. 왜 또 저긴 scav냐? 야! 임마! 사방에서 염병을 떤다! 깡아, 너 앉아! 앉아줘, 제발, 깡아! 저건 유저 같던데, 똥은?
뒤질게.
오두막 쪽에서 날 쐈거든요? 아니, 뭐해, 왜. 아, 나 지금 저거라서 복부라서 다 바로 나가네. 으. 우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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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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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지랄이야, 또. 아우, 사방에서 지랄이네, 아주. 아우, 씨, 염병을 떠네, 아주. <laughs> 진짜. 게다가, 씨, 탈수라서 뛰지도 못해. 미쳐버리, 미쳐버려, 진짜. 환장해. This is 타르코프. 아, 내가 탈수로 해서 그런가? 원래 그 다, 뭐, 팔 하나 부러뜨리고, 진통제 먹고 하고 막 그랬거든요. 탈수로 하니까 되게 힘들다. 하지만 나는 팔을 부러뜨려줄 친구가 없는 게 아싸라는 점. 어, 이거, 이번에도 안 되면 뭐 팔을 어떻게 부러뜨려 보든 다리를 분질러 보든 하죠. 뭐 다리 분질르는 건 쉬우니까. 개구리, 개굴, 개굴, 빌릴릴리. 여기 scav들 많이 뛰니까. 또 scav 없죠? 개화나죠? 오두막? 오두막 가면 유저 있을 것 같은데. 아, 몰라. 가야지. 샤따 안 돼요. 샤따 쫄도 안 돼요. 잡아봤음. 유저 같죠? 아닌데? 유저 아닌데? 저렇게 쏘는 거면 유저 아니다. Scav다. 뭐야? 감사합니다.
물 왜 없어? 왜 없어? 띠부럴 거, 친구야. 너 밥 줘. 아, 콜라 우선 마시자. 지금 급하다. 샤따는 아직도 못 잡은 거야? 어떤 미친 새끼가 아직도 샤따 못 잡고 염병을 떨고 있는 거야. 샤따 잡으러 가자고? 근데 나 샤따 잡을 줄 모름. 나, 나 개도를 하는 샤따밖에 잡아본 적이 없는데? 전 지금 퀘스트도 했고 이럴 거 없으니까 우선 잡... 어머. 누구세요? 어우, 아파. 야, 멈춰봐! 어우, 어우, 누구세요? 어머, 무서워라. 방금 채웠는데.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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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장전! 아이고, 아우! <laughs> 어? 음. 아, 맞다! 잡지 않냈다!